이 말을 하고 싶었어. 네가 이 세상 어디에 있건 내가 꼭 다시 만나러 갈 거라고.
한 가지는 분명해. 우리는 만나면 바로 알아볼 거야.
너는 누구지?
기억 안 나니?
나...
내 이름은! 너의 이름은... 아침에 눈을 뜨면 왠지 모르게 울고 있다. 어라? 나는... 타키!
미츠하! 도망쳐! 아! 꿈을 꾸긴 했는데 매번 기억이 안 난다. 참 이상한 꿈이야.
다른 사람 삶을 사는 것 같은 꿈?
다 아니야. 꿈이 아니었어.
이거, 이거 어쩌면...
지금 거신 전화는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.
너는 누구니?
그 애를 만나보고 싶었어.
아마도 그날부터
혜성이 둘로 분열하여 무수한 유성이 생겨났습니다.
그것은 마치
마치 꿈속 풍경처럼 아름다운 광경이었다.
아름다운 광경이었다. 그 애를, 그 애를 만나러 왔어. 미츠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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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의 이름은! 너,
걱정 마. 기억하고 있어. 절대로 잊지 않아. 타키, 타키. 너의 이름은?
넌 누구냐?
그 사람 이름이 생각 안 나.
괜찮아. 우린 꼭 만날 거야. 나는 왜 여기에 왔지?
그 사람은 누구?
잊고 싶지 않은 사람!
잊고 싶지 않았던 사람.
잊으면 안 되는 사람!
너의 이름은?
이름은!